형님, 여기가 여기 오면 가장 먼저 타야 될 놀이기구.
네. 이거?
네.
오, 물사, 어, 아, 일로 내려오는 거. 와, 오. 와! 장난 아니다.
어? 형님, 네 명 타는데요?
예? 이렇게?
네. 어쩔 수 없이 두 명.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, 형님. 두 명, 두 명 올 때까지.
그래요? 두 명, 두 명 오신 분이 있을래나?
아, 그럼요. 분명히 있습니다, 형님. 예. 지금부터 시간과의 싸움이에요.
그래요?
어? 두 분 오셨어요? 두 분이요?
네, 세, 세 분, 세 분이야. 네.
아, 남자친구 이런데 같이 오는 거 아닌데. 어, 눈치 없이 말이야. 두 분 오셨어요? 결혼했어요? 동안이시다.
아니야. 왜 저를 끌어안고. 어. 빨리 얘기해, 네가.
아, 저기요, 저기요. 두 명 오셨어요? 아, 정말요? 아, 저희도 두 명 왔거든요. 여기 원래 네 명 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두 명 못 타요. 어, 두 명 못 타요. 어, 정말? 콜? 콜? 근데 이분 어떠세요, 이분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제, 죄송합니다. 아니, 죄송. 아니, 굉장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뜨거! 아, 뜨거! 아, 뜨거, 뜨거. 아, 아버지 뭐 하시노? 아버지 뭐 하시노? 저기, 예.
아, 아 정말, 정말 타실 거예요? 어? 이분 보시고죠? 이분 보시고도?
그냥 뭐 잠깐인데.
오.
어, 가시, 가, 가시, 가시죠, 가시죠.
<laughs> 가자, 가시죠.
자. 야, 드디어 타는구나.
아, 아이고, 아, 오,
아이고! 오,
저희가, 저희가 지켜드릴게요. <laughs>
와, 이런 건지 몰랐어, 이런 건지 몰랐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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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,
괜찮으세요? 괜찮, 아,
와,
야, 감사합니다.
아, 야, 야, 감사합니다.
야, 재밌게 놀아요.
네, 아, 덕분에 잘 탔습니다.
어, 혹시나 저희가 마음에 드신다면 두 시간 후에 저희 핫도그 집에서. 형님, 이거 잘 타면 여자들한테, 아, 여자 한번 볼까요?
예. 야, 야, 이거 뭐.
아버지 뭐 하시노?
아버지 뭐 하시노? 아버지 뭐 하시노? 형님! 야, 제가 레슨 하는 대로 했으면 형, 아, 중급과, 나 고급 과정 보여주려고 했는데 더 재밌는 게 있어요, 형님.
야, 아쉽지 않네. 네. 진짜?
예, Let's go!
더 재밌는 거? Let's go!
Let's go!
Let's go! 아.
아이고, 형님. 아이고.
어.
아, 와, 와, 진짜 빠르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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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참고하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형님, 심장마비.
아니, 아니. 어, 좀 긴장되는데? 옛날.
이용 설명 안내해 드릴게요. 팔과 다리 X자로 해주시고요. 머리 기대주세요. 무섭다고 손 벌리시면 손바닥이나 팔꿈치 다칠 수 있으세요. 끝까지 바른 자세로 이용해 주시고요. 준비 시작하실게요.
형님 먼저 입장하세요. 형님 먼저.
아, 너, 야, 네가 선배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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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먼저 하세요.
야, 네가, 네가 먼저 왔잖아. 아니, 아니, 네가.
아니야. 형님 괜찮아요? 뭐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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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형 겁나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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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제발, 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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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제발, 제발.
도착하셨습니다. 슬라이드 바닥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
이거 타지 마, 타지 마. 형 다이빙 잘해요? 저는 옛날에 어릴 때 기억나서 한 바퀴 돌아서 뛰어내리는 걸로.
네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어, 한 바퀴. 야, 저기 넘어가야 돼. 완전 넘어가. 이걸 못하네.
여기서 제가 그렇게 빠지는 외모는 아니에요. 아까 보시잖아요. 이 정도면 준수해요, 형님. 형님도 괜찮더라고요.
저는 모자 쓰면 뭐. 모자 쓰면 괜찮지.